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드디어 드디어 지질학이 끝나고 새로운 대단원으로 넘어가게 됐네요. 그죠? 지금까지 참 길었는데 처음에 우리가 판구조론이 어떻게 정립되는지 대륙이동설로부터 판구조론까지 과정을 알아봤고요. 그리고 대륙이 어떻게 변하는지 고지자기를 통해 또 알아보고, 그 다음에 플룸구조론, 그리고 변동대랑 화성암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리고 지구의 역사에 가서는 퇴적암이 어떻게 생기는지, 그리고 지질구조가 뭐가 있는지, 그리고 지층의 절대연령, 상대연령을 알아보는 방법, 그리고 다양한 고생물, 화석, 그리고 과거 지질시대의 기후와 환경이 어땠는지 이런 걸 공부를 했는데 굉장히 막 외울 것도 많고 여러분이 복잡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구과학의 굉장히 큰 특징 중 하나인데, 다른 과목이랑 다르게 앞에 거랑 좀 연관이 안 되는, 상대적으로 연관이 안 되는 네 가지 과목이 결합이 되어 있는 게 이제 지구과학이거든요. 지질학, 기상학, 해양학, 천문학. 물론 조금씩 연관은 있을지라도 일단은 요 앞에 거 두 개, 지질학이랑 여기 대기와 해양의 변화는 관련이 별로 없어요. 솔직히 고등학교 수준에서는. 그래서 지금까지 좀 공부를 잘 못한 친구들도 여기서는 새로운 마음으로 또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됐죠? 자, 대기와 해양의 변화. 말 그대로 이번 시간엔 기상학과 해양학 요런 것을 배우는 단원이고요. 자, 대기와 해양의 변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로. 오늘은 크게 어려운 내용 없으니까 너무 겁 안 먹으셔도 돼요. 자, 먼저 대단원 세 번째 대기와 해양의 변화는요, 날씨에 대해서 맨 처음에 배우게 되고요. 고기압, 저기압 이런 거 들어봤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태풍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악기상. 악기상 하면 뭐죠? 그죠? 막 천둥번개라든지 우박, 황사 이런 안 좋은 기상들에 대해서 배우는 단원이에요. 뭐 너무 쉽고요, 여기는. 마지막으로 좀 생뚱맞긴 하지만 해수, 바다에 대해서 조금 성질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요 태풍이랑 날씨에 대한 내용이 처음에 나오는데 살짝 여러분이 좀 이해를 요구하는 것들이 나와서 어려워할 수도 있는데 선생님이랑 같이 또 재밌게 하나하나 배워봅시다. 자, 날씨의 변화, 고기압, 저기압, 그리고 온대저기압 뭐 이런 단어도 나오네요. 일기예보에 대해서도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자, 이번 시간에 일단 고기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자, 고기압과 저기압. 여러분이 하나 꼭꼭 외워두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 기압에 대한 건데요. 기압. 기압이라는 거는 공기의 압력을 뜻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주위보다 막 공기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는 거면 우리가 고기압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그죠? 고기압이라고 부르는 거고. 자, 주위에 비해서 공기가 별로 없으면 우리가 저기압 이렇게 불러요. 저기압.
저기압이라고 부르는데, 자, 이때 주위보다 공기가 빽빽하게 많은 상태면은 얘네들이 바깥으로 나가고 싶어 할 거란 말이에요. 그죠? 일단 고기압인 상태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 교실에 몇백 명 들어가 있으면 답답하니까 바깥으로 빠져나간 처럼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주위보다 압력이 높은 상태면은 주위로 바람이 불어 나갈 거예요. 그래서 고기압은 바람이 바깥으로 불어나가고요. 저기압은 주위에 비해서 공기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공기를 채워주기 위해서 안으로 바람이 들어오게 됩니다. 요게 기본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꼭 알아두세요. 고기압은 공기가 바깥으로 불어나가고 저기압은 공기가 안쪽으로 불어 들어오고 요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고기압은 바깥으로 불어나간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가운데가 공기가 텅 비게 되거든요. 그거를 채워주기 위해서 위쪽에서 공기가 내려오게 되는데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하강기류 이렇게 부르고요. 저기압은 주위에서 공기가 몰려들죠. 그러니까 공기가 가운데 많아지게 되는데 요게 이제 어디로 솟는다? 위로 솟게 되는데 그게 바로 상승기류 이렇게 불러요. 됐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고기압이 바깥으로 불어나가는데 그냥 이렇게 직선으로 불어나가는 게 아니에요. 직선으로 불어나가는 게 아니고 시계 방향으로 불어나갑니다. 시계 방향. 여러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알죠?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요 12시고 6시고 그죠? 다 알잖아요. 여기 3시, 9시면은 시계 방향은 요쪽 시계 방향이고 반시계 방향은 반대쪽을 반시계 방향이라고 하죠. 자, 아무튼 간에 고기압은 시계 방향으로 불어나간다. 아니 왜 그렇습니까? 하면은 간단히 말해주면 지구가 자전하는 힘 때문에 그래요. 지구가 가만히 있으면 괜찮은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구는 자전을 하고 있죠. 빙글빙글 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기가 그거에 힘을 받아갖고 휘어지게 돼 있어요. 요 자세한 설명은 안 할게요. 어떤 식으로 휘어지는지 너무 복잡할 것 같아서. 자, 아무튼 여러분은 반드시 외워두세요. 고기압은 반시계 방향으로 불어 나간다는 거, 그리고 저기압은, 아, 잘못 말했죠. 고기압은 시계 방향으로 불어 나간다는 거, 그리고 저기압은 반시계 방향으로 불어 들어온다는 거. 반시계 방향으로. 자, 근데 이거는 저기 북반구에서 얘기고요. 자, 요걸 알아야 돼요. 북반구에서 고기압은 시계 방향으로 불어 나간다. 그리고 저기압은 북반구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불어 들어간다는 거. 남반구에서는 달라져요. 남반구에서는 고기압이 반시계 방향으로 불어 나가고요. 저기압이 시계 방향으로 불어 들어가는 형태를 띱니다. 그래서 한 번만 그려볼게요. 여러분 그 고기압을 하이 할 때 그 H자를 쓰거든요. 저기압은 L을 쓰고, 그죠? 자, 여기 이제 북반구 먼저 가볼게요. 북반구, 북반구.
여러분 북반구가 뭔지 아시죠? 이 지구가 있을 때 요 적도 기준으로 지구가 구 모양이잖아요. 북쪽에 있는 반구, 그걸 북반구라고 하죠. 그죠? 아무튼 자, 북반구에서 고기압은 시계 방향으로 불어 나간다고 했죠. 이렇게 여러분이 한번 그려보셔야 돼요. 저기압은 반시계 방향으로 불어 들어간다고 했고요. 바람이. 자, 근데 남반구에서는 어떻게 된다? 남반구에서, 자, 여기 H 고기압, L 저기압, 로우 할 때 L이에요. 자, 남반구에서는 자, 고기압이 반시계 방향으로 불어 나가고요. 반시계 방향으로. 저기압이 시계 방향으로 불어 들어온다는 거예요. 시계 방향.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불어 들어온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물론 하강기류, 상승기류는 뭐 북반구나 남반구나 똑같죠. 바람이 나가면은 위에서 내려오는 거고 바람이 들어오면 위로 솟구치는 거니까. 자, 근데 여러분이 꼭 알아야 될 거. 상승기류가 있으면 항상 날씨가 흐리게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 공기가 위로 올라가면 그 공기가 차가워지거든요. 또 왜 차가워지는지는 정확한 설명은 안 할게요. 그러면 너무 어려워서. 어쨌든 차가워져요. 공기가 올라가면 왠지 차가워질 것 같죠? 공기가 차가워지는데 그러다 보면 그 공기 안에 수증기가 많이 있어요. 수증기. 그 수증기들이 차가워져 가지고 물방울로 변해요. 여러분 그 냉장고에서 캔 음료 꺼내놓으면 물방울 맺히는 것처럼 공기가 올라가다 올라가다 차가워지면은 물방울이 맺히고 구름이 생기게 돼 있다는 거. 그러면 구름이 나중에 무거워지면 눈이나 비가 내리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꼭 머릿속에 넣어두셔야 돼요. 고기압은 맑은 날씨고요. 저기압은 흐리거나 비가 오는 날씨라는 거. 이거를 꼭 꼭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됐죠? 자, 하나 더. 고기압과 저기압은 상대적인 거라는 거. 자, 여러분 고기압이라는 게, 아니 기압이 어느 정도 높아야 언제부터 고기압이라고 부르냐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 딱 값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상대적인 거예요. 상대적인 거. 그죠? 예를 들면 내가 뭐 성적이 그냥 중위권인데 뭐 엄청 잘하는 애들만 몰려있는 학교를 가면은 내가 상대적으로 공부를 못하는 걸 수 있고, 주위의 친구들이 공부 너무 못하면 내가 상대적으로 잘할 수도 있는 것처럼 고기압과 저기압은 상대적인 거라는 거. 상대적. 예를 들면 여기 고기압이 있다는 얘기는 이 주위에는 상대적으로 저기압, 상대적으로요. 상대적으로 저기압이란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보통 바람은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불어가겠죠. 그죠? 자, 알아두시고요. 자, 고기압에는 이번 시간에 이제 고기압에 대해서 배울 건데 두 가지가 있어요. 정체성 고기압이랑 이동성 고기압이 있는데, 정체성 고기압이라는 거는 이게 크게 규모가 굉장히 크게 형성되는 고기압인데 한 곳에 오래 머무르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정체돼 있다 이런 뜻이고요. 이동성 고기압은 고기압이 이렇게 이동하는 걸 우리가 이동성 고기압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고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여기 고기압이 굉장히 크게 있거든요. 일기도 읽으실 때 이 숫자가 기압의 단위예요. 기압이에요. 기압. 기압 단위가 헥토파스칼이라고 부르는 건데 아무튼 그 숫자가 주위보다 높으면 고기압. 그리고 여기 저기압 보시면 주위보다 숫자가 낮죠. 그거를 우리가 저기압이라고 부르는 건데 아무튼 이렇게 규모가 큰 거는 정체성 고기압이라는 거예요. 정체성 고기압. 자, 그 다음에 이게 규모가 작은 애들은요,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거든요. 이런 애들이 이동성 고기압이다. 자, 근데 이동성 고기압이 왜 서쪽에서 동쪽으로 움직이는지를 여러분이 꼭 알아야 되는데 편서풍의 영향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근처 여기 중위도 대에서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1년 내내 부는 거대한 바람이 존재를 하거든요. 그거를 뭐 편향됐다 할 때 그 편자인데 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 편서풍이라고 합니다. 편서풍 꼭 알아두세요. 이것 때문에 막 우리나라가 저기 중국에서 황사 날라오고 미세먼지 날라오고 이런 것처럼 여러분이 편서풍 꼭 알아두세요. 이동성 고기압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한다는 거. 자, 그리고 기단이라는 개념이 이제 나오는데 기온이랑 습도가 거의 비슷한 공기 덩어리를 기단이라고 해요. 근데 자, 기단은 고기압이 오래 머무는 환경에서 생성이 되겠죠. 그러니까 막 고기압이 막 이동을 하거나 저기압에서 막 비 오고 하면은 기온 습도가 막 바뀌거든요. 근데 이제 정체성 고기압 같은 경우에는 오래 한 군데 머물다 보니까 거기에 공기가 습도나 기온이 비슷해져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는 기단이랑 정체성 고기압이랑 비슷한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꼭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기단, 뭐 중학교 때도 몇 번 배웠을지도 모르겠어요. 자, 다시 한번 차근차근 가볼게요. 기단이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자, 시베리아, 오호츠크해, 양쯔강, 북태평양 기단이고요. 시베리아 기단은 시베리아 위쪽에 있어서 그렇게 부르는 거고, 양쯔강 기단은 양쯔강에서 주로 발달해서 양쯔강 기단이라 하는 거고, 북태평양 기단은 태평양의 북쪽이잖아요. 우리나라 있는데 근처가. 그래서 북태평양 기단. 오호츠크해 기단은 뭐 오호츠크해 쪽에 있으니까 오호츠크해 기단 이렇게 부르는 거겠죠. 요 각각의, 자, 뭘 아셔야 되냐면요. 시험 문제 이런 게 나와요. 각각의 성질, 그 다음에 어느 계절에 오는지, 그 다음에 어떤 현상을 불러일으키는지, 요거 세 개를 각각 알면 돼요. 자, 근데 이 성질은요, 너무 쉬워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이 시베리아 기단이랑 양쯔강 기단은 지금 바다 쪽에 있어요? 대륙 쪽에 있어요? 대륙 쪽에 있죠. 대륙 쪽에. 그러니까 어떤 성질을 띠냐면 얘네들은 건조해요. 자, 그리고 오호츠크해 기단이랑 북태평양 기단은 바다 쪽에 있죠. 그러니까 습윤한, 다습한 성질을 띱니다. 습해요, 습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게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거꾸로 가볼게요. 시베리아 기단이랑 오호츠크해 기단은 위쪽에 있죠. 여러분 위쪽 지방은 어떻죠? 춥죠. 그래서 시베리아랑 오호츠크해 기단은 한랭한 성질을 띱니다. 추워요. 그리고 양쯔강이랑 북태평양 기단은 어떤 성질을 띠겠어요? 얘네들은 온난한 성질을 띈다는 거예요. 밑에 있으니까 좀 뜨거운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여러분이 딱 물어보면 알 수 있죠. 이제 이건 외우는 게 아니죠. 시베리아 기단의 특징을 말해봐라 하면은 대륙 쪽에 있으니까 건조하고 위쪽에 있으니까 춥다. 그래서 한랭, 건조 이렇게 부르면 되는 거고요. 자, 연습해보세요. 오호츠크의 기단은요. 일단 습해요, 건조해요? 습하죠. 바다 쪽에 있으니까. 그리고 추워요, 더워요? 위쪽에 있으니까 춥겠죠. 그래서 오호츠크의 기단의 특징은 한랭 다습 이렇게 부르면 돼요. 자, 그리고 양쯔강 기단은 뭐겠어요? 건조하면서 더우니까 고온 건조. 북태평양 기단은 바다에 있으면서 더우니까 어떻게 해요? 고온 다습한 성질을 갖고 있다. 이렇게 부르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계절이랑 현상은 보통 선생님이 하나로 묶어서 가르치는데 일단은 정리표를 이따 보여줄 테니까 그 전에 한 번만 설명을 해줄게요. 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양쯔강 기단이 이렇게 와요. 자, 근데 여러분 이게 온다는 게 아니 정체성 고기압이니까 안 오는 거 아니냐 이럴 수 있는데, 네, 이 기단이 직접 움직인다고 이해를 하는 것보다는 얘가 요만했는데 이렇게 커진다고 보면 그게 더 확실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기단이 확장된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봄철에 양쯔강 기단이 우리나라 쪽으로 확장이 되는데 그때 이제 중국이나 몽골 쪽에 있는 그 황사 먼지가 같이 유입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봄 다음에 여름, 이제 초여름, 봄이 끝날 때쯤이나 여름 시작할 때쯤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오호츠크의 기단이 이렇게 쫙 오면서 우리나라 이 태백산맥을 넘어가요. 넘어가면서 고온 건조한 바람이 불거든요. 그게 이제 높새 바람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이따가 자세히 설명을 해줄게요. 수능 볼 친구들만 좀 구체적으로 알면 될 것 같아서. 자, 그 다음에 여름이 한창 진행 중이면은 이 오호츠크의 기단과 북태평양 기단이 서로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쪽으로 오고 얘도 점점 커져갖고 이쪽으로 오면서 둘이 부딪혀요. 이게 부딪히는데 얘네 둘이 이렇게 부딪혀갖고 막 생기는 그거를 장마전선이라고 하거든요. 이때 장마가 시작되고 둘이 계속 싸우면서 서로 앉으려고 해요. 그러면서 비가 한 달 내내 퍼부어오는 거를 우리가 장마 이렇게 부르죠. 보통 7월달, 6월 말이나 7월달에 많이 일어나죠, 장마가. 자, 그리고 여름이 계속되면은 이제 뜨거워지잖아요. 태양빛이 세지니까. 그러면서 북태평양 기단의 세력이 세져가지고 결국에는 오호츠크 기단이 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북태평양 기단이 장마가 끝나면은 우리나라를 쪽으로 확장해갖고 우리나라를 지배하게 되는데, 그때 엄청나게 여러분 기억나죠? 장마 끝나면 막 습하고 덥잖아요. 그게 북태평양 기단이 이렇게 와갖고 그런 거예요. 북태평양 기단이 고온 다습한 기단이잖아요. 엄청 습하고 덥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겨울이 되면은 뭐가 세지겠어요? 시베리아 기단이 이렇게 확장을 해요. 이쪽 커져요. 이렇게 넘어옵니다. 됐죠? 그러면서 엄청나게 추워지고 막 폭설이 내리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겨울철에 막 특히 코피 흘리는 친구들 많은데 왜 그런 거예요? 건조해서 그런 거죠. 자, 겨울철에 왜 건조하면서 추운 거예요? 시베리아 기단의 영향 때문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요게 정리한 표인데, 자, 시베리아 기단, 북태평양 기단, 오호츠크 기단, 양쯔강 기단 각각의 성질은 뭐 쉬운 거고요. 대륙 위에 있냐, 바다에 있냐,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따지면 끝나는 거고, 각각 그 계절이랑 현상을 좀 알면은 여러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높새바람은 그 교과서에 안 나온 경우가 되게 많아서 좀 심화적으로 알고 싶은 친구들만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뭐 다 말을 해줬던 거니까 정리를 해볼게요. 자, 봄철에 양쯔강 기단이 황사 몰고 온다고 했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초여름에 오호츠크 기단 때문에 높새바람이 불 수 있다는 거. 이건 이따가 자세히 설명을 해줄게요. 뭔지. 그리고 여름철이 되면서 오호츠크 기단이랑 북태평양 기단이 서로 싸우면서 장마전선 형성하고 한 달 내내 비 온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뭐가 이겨서 막 덥고 습해져요? 북태평양 기단이 뭐 이걸 지배한다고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후덥지근한 날씨가 지속이 된다. 그리고 마지막 겨울에 시베리아 기단이 확장되면서 폭설이 내리고 건조한 환경이 지속될 수가 있다. 자, 높새바람에 대해서 이거는 이제 교과서에 없으면은 뭐 자세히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저 수능 볼 친구들을 위해서 알려줄게요. 늦은 봄 초여름에, 자, 오호츠크 기단이 왜 초여름에 이렇게 확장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바람이 이렇게 불어오겠죠. 여러분, 저기 기단이 고기압이잖아요. 고기압. 고기압이니까 기단은 고기압이에요. 고기압이기 때문에 바람이 불어 나가겠죠. 그러니까 불어오는 거예요. 바람이 오호츠크 기단이 오면서. 그러면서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여기 보시면 태백산맥이 있는 거 아시죠? 우리나라. 요쪽을 우리가 영서지방, 요쪽을 영동지방 이렇게 부르는데, 영동지방에서 영서지방으로 바람이 이렇게 불어갈 때 바람이 태백산맥을 이렇게 넘어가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면 이렇게 공기가 올라가면 막 비 내린다고 했었죠. 그래서 산을 타고 공기가 올라가면서 비가 퍼부어 내리거든요. 그러고 나면은 내려갈 때 이 바람이 뜨거워지고 건조해져요. 고온 건조. 왜? 비 막 다 내려갖고 이제 바람이 건조해진 거예요. 수증기가 다 없어져갖고. 그래서 뜨겁고 건조해지는데 이게 농작물에 막대한 피해를 주기도 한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세요. 이거는 심화적으로 할 친구들만 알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일기도에 대한 거를 선생님이 간단히 알려줄게요. 요 일기도가 요 선이 등압선이에요. 그럼 압력이 같은 선을 나타낸 거거든요. 여기 보면 숫자가 써져 있는데 이 숫자의 단위는요, 헥토파스칼이라고 하는 건데 뭐 자세히는 지금 몰라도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숫자가 주위보다 높다는 얘기는 고기압이란 얘기고, 그죠? 여기 보면 주위보다 숫자가 높죠. 그리고 숫자가 주위보다 적다는 얘기는 여기 주위보다 적죠. 저기압이라는 얘기예요. 저기압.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 일기도를 보고 겨울인지 여름인지 이거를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뭐 봄인지 가을인지 이거는 시험에 애매해서 잘은 안 나오는데, 자, 여러분 먼저 알아두실 게 기단이 아까 정체성 고기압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시베리아 기단 이렇게 불러도 되고 시베리아 고기압 이렇게 불러도 되는 거예요. 자, 거꾸로 뭐 북태평양 기단, 북태평양 고기압 이렇게 부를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보시면 여기에 크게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죠. 뭔가 왼쪽 대륙 쪽인데 위쪽에 고기압이 크게 있단 말이에요. 이게 뭐예요? 시베리아 기단이에요. 시베리아 기단. 시베리아. 발음 조심하셔야 돼요. 시베리아 고기압. 그죠? 시베리아 고기압 기단이라고 해도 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요걸 보고서 아, 시베리아 고기압 있는 거 보니까 겨울철이구나 이렇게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는 보면은 바다 쪽인데 밑에 쪽에 고기압이 크게 자리 잡고 있죠. 이건 뭐겠어요? 북태평양 고기압이겠죠. 북태평양. 아, 북태평양 고기압이구나. 그래서 이걸 보고 아, 그럼 북태평양 고기압이 크게 자리 잡고 있으니까 여름철이겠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여러분 그 장마철에 장마전선이 막 이렇게 있을 때 밑에는 뭐가 있단 얘기예요? 북태평양 고기압. 위에는 오호츠크의 고기압이 있단 얘기겠죠. 그래서 아, 여러분이 장마전선을 기준으로 밑에는 북태평양 고기압, 위쪽은 오호츠크의 고기압이 있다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여러분 요걸 딱 보고 일기도를 보고 아, 어떤 기단이 있는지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어떤 계절인지까지 맞출 수가 있어야 된다고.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 이 겨울철에 보면은 시베리아 고기압 때문에 대체적으로 왼쪽은 서쪽은 고기압이고 동쪽은 저기압인 형태를 띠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서고 동저형 기압 배치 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뭐 선생님 예전에 어렸을 때 뭐 외울 때는 겨울에 추우니까 서가지고 돈 달라고 한다, 서고동저 막 이렇게 외웠었는데, 아무튼 간에 여름철에는 그리고 북태평양 고기압이 남쪽에서 막 치고 올라와서 남쪽은 고기압이고 북쪽은 저기압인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남고북저형 기압 배치 이렇게 부르기도 한다는 거 추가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기단의 변질만 하면 끝날 것 같은데요. 기단의 변질이라는 건 뭐냐면요, 차가운 기단이 따뜻한 곳을 지나가거나 뜨거운 기단이 차가운 곳 위에 지나가면은 기단의 성질이 변하는 현상을 말을 하는데, 예를 들어 볼게요. 이렇게 먼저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 뜨거운 게 있어요. 뜨거운 바다. 뜨거운 바다. 근데 찬 기단이 이렇게 지나가면, 자, 여기로 왔을 때 요 밑에 부분이 어떻게 되겠어요? 뜨거워지겠죠. 뜨거워지면서 뜨거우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공기가 위로 올라간다고 했죠. 그러면서 자, 공기 위로 올라가면 뭐 생긴다고요? 구름 생기고 막 비가 내리고 눈이 오고 할 수 있다는 거 이해되셨죠? 근데 여기에서 바다면은 또 어떤 효과가 있냐면 수증기를 공급받을 수 있어요. 자, 그럼 수증기가 공기 중에 많으면 그만큼 더 구름이 많이 생기고 비나 눈이 더 많이 내릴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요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차고 건조한 기단이 따뜻한 바다를 만날 때 두꺼운 구름이 형성된다는 거. 이게 대표적인 기단의 변질 예시예요. 자, 왜? 열이랑 수증기. 자, 이 수증기도 꼭 알아두세요. 바다니까 수증기고 따뜻하니까 열받는 거죠. 그래서 요거 때문에 기단이 변질이 될 수 있다는 거. 자, 여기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차고 건조한 기단이 있어요. 자, 대표적으로 뭐가 있죠? 시베리아 기단 한번 해볼게요. 시베리아 고기압이라고 해도 돼요. 자, 시베리아 고기압이 이렇게 넘어왔을 때 이렇게 왔다고 해봐요. 그럼 따뜻한 바다인데 요 밑에가 더워지면서 뭐도 공급받아요? 수증기도 막 공급을 받으니까 얘네가 뜨거워지니까 올라가면서 거기다 수증기까지 많으니까 뭐가 잘 생길 수 있다? 구름이 잘 형성이 될 수 있고요. 그러면서 막 비가 내린다. 이렇게 알면 되겠죠. 물론 겨울이면은 이제 눈이 내리겠죠. 그래서 이게 위성 영상 대표적인 건데, 요쪽에서 이제 시베리아 기단이 있잖아요. 시베리아 기단, 뭐 고기압이라고 해도 되고, 시베리아 고기압이 밑에 쪽으로 이렇게 겨울철에 확장해 올 때 우리나라에서 폭설이 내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서해 쪽에서 특히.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보면 서해안에 구름 엄청 생긴 거 보이시죠? 그리고 뭔가 밑에 쪽으로 휩쓸려 내려간 듯한 그 구름이 형성돼 있죠. 이거를 이제 구름줄이라고 하는데, 이 시베리아 고기압이 쫙 내려오면서, 자, 이 황해가 서해안이 상대적으로 위에보단 따뜻한 바다잖아요. 그러니까 내려오면서 시베리아 고기압의 밑부분이 열을 받으면서 수증기까지 공급받아갖고 구름이 막 생기는 거예요. 구름이 이렇게. 그리고 이게 육지에 도달했을 때 막 구름 때문에 폭설이 내리기도 한다는 거. 이걸 여러분 꼭 알아두세요. 나중에 또 나오거든요. 그 시베리아 고기압이 폭설이 내리는 원인은 시베리아 고기압이 황해를 지나오면서 변질되기 때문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꾸로 그 따뜻한 기단이 차가운 바다를 지나갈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밑에가 차가워지니까, 그죠? 얘가 이렇게 왔을 때 여기가 차가워지니까 그냥 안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구름이 생겨봤자 이렇게 그냥 얇은 구름이 생기고 뭐 이렇게 비가 별로 안 오겠죠? 그러니까 오히려 안정해진다는 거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고기압과 저기압에 대한 완전 기본 개념 있죠. 고기압은 시계 방향으로 불어 나가고 맑은 날씨, 저기압은 반시계 방향으로 불어 들어가고 흐린 날씨, 북반구에서, 그죠? 북반구에서. 그리고 정체성 고기압과 이동성 고기압이 있는데 정체성 고기압 중에서 그 기단 네 가지 알아두라고 했죠. 시베리아, 오호츠크해, 양쯔강, 북태평양 기단의 각각의 성질, 그리고 어떤 계절에 오는지, 어떤 현상을 불러일으키는지까지 했었고, 그리고 그거를 여러분이 일기도를 보고 판단할 수 있어야 되고, 시베리아 고기압이 변질돼 가지고 폭설이 내리는 그 과정까지 설명을 할 수 있으면 일단 이번 단원은 확실한 거고요. 여러분이 기상학의 첫걸음을 성공적으로 내디뎠다고 확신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배운 내용들 되게 기본적인 것들이니까 다시 한번 곱씹으면서 꼭꼭꼭 알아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일단 저기압에 대해서 더 자세히 해야겠죠. 우리나라 근처에서 발생한 저기압을 온대 저기압이라고 하거든요. 자, 이번 시간에는 고기압 했으니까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랑 같이 또 저기압 또 재미있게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고생 많았습니다.